거룩한 책망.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죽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어느 날 교회 로비에서 한 중직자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교회로 들어오던 평신도 메릴린을 향해 간단히 인사를 건네고는 바로 고개를 돌려 중직자와 대화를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메릴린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제 안부를 물었지만 솔직히 저를 염려하고 대화할 시간은 없으시죠? 목사님은 중요한 사람만 만나시니까요. 맥도날드 목사님은 그 짧은 책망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큰 교회 목사가 되고 싶은 야망을 들켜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그런 야망을 버렸다고 합니다. 책망과 비난은 다릅니다. 비난은 일방적으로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지만 책망은 사랑과 충성심에서 우러나는 충고입니다. 책망은 상대방의 단점을 깎아내리기보다는 장점으로 승화시켜줍니다. 책망은 즉흥적인 반응이 아니라 기도와 사랑과 인내로 준비한 우정의 표현입니다. 책망은 아프지만 우리의 습관이 하나님의 의로 형성되도록 돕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책망하셨습니다. 이런 베드로가 역사상 최초로 그리스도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믿음의 친구는 거룩하게 책망하고 감사하게 책망을 받습니다. 이런 친구가 있다면 성공한 인생입니다. 자기 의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의를 추구하는 마음을 주소서.